19번 그림과 같이 AB가 2래. 그 다음에 BC가 4래. 자, 그런 삼각형이 있다. 이게 1대 2네. 근데 AC 위에 점 D를 잡고 그 다음에 원이 이렇게 ABD의 외접원을 그린 거야. 그랬는데 AD호랑 DE호의 길이가 같더래. 여기 호 길이랑 여기 호 길이가 같다. 근데 호의 길이가 같으면 이거를 연결해서 현을 만들어도 현의 길이도 같겠지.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 원주각의 크기도 같을 거 아니야. 근데 원주각의 크기가 같으면 그러면 이 전체 삼각형에 대해서 각의 이등분선을 그은 거니까 4대 2는 CD 대 AD의 비율도 나오겠지. 그러니까 그러면 AD를 K라고 부르고 DC를 2K라고 부를 수 있겠다. AD를 K라고 부르고 DC를 2K라고 부를 수 있겠는데 그 다음에 BD 길이가 루트 6이라고 했어. 자, 근데 이럴 때 원 C의 넓이를 구해라 이렇게 말했단 말이야. 그러면 뭐 원 C의 반지름 알면 끝나는데 반지름은 사실 이제 ABD의 외접원이니까 사인 법칙이랑 연관이 있을 가능성이 높지 않겠어? 근데 이제 이 각도를 안다면 그러면 이 길이 알면 되는데 사실은 뭐 이 길이 이 각도 몰라도 이 각도 안다. 그러면 2 사인 분의 2 이렇게 하면 그게 바로 2R이 될 거고, 그럼 거기서 2로 나누고 파이 r 제곱 해버리면 그럼 답이 나올 거 아니야. 근데 어쨌든 뭐 구해야지, 뭐가 됐든 구해야지 이거저거 알아낼 수 있겠지. 근데 자, 여기서 같은 각을 갖고 있는데 2 루트 6k고 그 다음에 루트 6 4 2k야. 그러니까 코사인 법칙 한 판 때려주면 그러면 k 값이 나올 것 같거든. 자, 그래서 코사인 여기 점을 세타라고 부를게. 그래서 코사인 세타는 그럼 위쪽 삼각형에서 먼저 쓰면 2 곱하기 2 곱하기 루트 6 분의, 자, 여기 4 더하기 6 빼기 k제곱 이렇게 될 거고, 그 다음에 같은 각이니까는 2 곱하기 루트 6 곱하기 4 분의 6 더하기 16 마이너스 2k제곱이니까 4k제곱. 자, 이렇게 되겠지. 그래서 이거 계산하면 k 나올 거다. 이제 이거야. 그래서 보면 여기서 2하고 2, 4, 그 다음에 루트 6, 루트 6 약분해버리면 저 보내주면, 자, 여기 10 마이너스 k제곱이니까 2 곱하면 20 마이너스 2k제곱 될 거고, 그 다음에 여기는 뭐 그냥 해야 되겠다. 22 마이너스 4k제곱이 될 텐데, 자, k 넘기면 2k제곱, 그 다음 20 넘기면 2, k 1이었네. 근데 자, 어쨌든 k가 1, 그러면 여기는 또 2, 이렇게 되니까 그러면은 이 코사인 세타 값을 그냥 구해버리자. 그 다음에 사인 세타로 돌리면 되잖아. 자, 그래서 세타 값을 구하면 코사인 세타는 저기 k가 1인 거 알고 있으니까 다 갖다 집어넣으면 4 루트 6분의 9다. 자, 이렇게 되네. 근데 그러면 이거를 사인으로 돌려. 사인으로 돌리려면 자, 직각삼각형 하나 만들지 뭐.
자, 코사인 세타가 4루트 6분의 9인 걸 만들려면 여기가 4루트 6 빗변이, 그 다음에 여기가 9 이러면 될 거 아니야. 근데 이제 이거 제곱해보면 이쪽은 제곱하면 96이고 이쪽은 제곱하면 81이니까 그럼 얘는 제곱해서 15 나와야지. 그럼 루트 15가 돼. 그러면 자, 사인 세타로 바꿔주면 얘는 4루트 6분의 루트 15가 되는데 이거는 약분 한 번만 해주면 4루트 2분의 루트 5라고 해주면 되겠어. 자, 그러면 이제 외접원의 지름을 알 수 있잖아. 그래서 사인 세타분의 여기 1 해주면 사인 법칙으로 알 수 있는데, 자, 사인 세타분의 1은 2r이니까 그러면 그냥 이거 역수 취한 거니까 얘가 루트 5분의 4 루트 2가 되는 거네. 자, 그러면은 2 나눠주면 이렇게 되고, 그러면 외접원 넓이 확인하기 위해서 제곱하고 파이 갖다 붙이면 5분의 8 파이가 돼서 정답은 3.